안녕하십니까, 이분이 정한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 윈도우 부팅 유에스비 만들었죠. 이번 시간에는 이 부팅 유에스비를 가지고 직접 윈도우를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옛날 컴퓨터들, 뭐 칠, 팔 년 그 더 오래된 컴퓨터들은 이 윈도우 부팅 유에스비 만드는 것도 좀 번거로운 면이 있었고요. 그리고 처음에 부팅할 때 이 윈도우 부팅 유에스비를 인식시키는 것도 좀 귀찮았어요. 그런데 오, 육 년 전부터 나온 컴퓨터들은 요 처음에 컴퓨터를 전원을 켰을 때 function key 특정 키를 누르면은 요 윈도우 부팅 유에스비를 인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시로 부팅 순서를 바꿀 수가 있어요. 메인보드가 기가바이트 같은 경우는 에프 십이가 그 키고요. 나머지 회사들은 좀 다른데 정 모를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에프 구에서 에프 십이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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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팅하면서 이렇게 눌러봐요. 그러다 보면 이 부팅할 장치를 선택하시오, 그런 화면이 나와요. 자, 이제, 어, 윈도우 설치된 게 좀 <laughs> 아쉽긴 하지만 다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깔려져 있는 윈도우 한번 지우고 이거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유에스비를 컴퓨터에 꽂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자, 이 상황에서 컴퓨터를 끄면서, 제 컴퓨터는 기가바이트 메인보드거든요. 처음에 컴퓨터를 부팅할 때 보면은 밑에 인포메이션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에프 투와 델키는 바이오스 화면으로 들어간다. 에프 구는 복구 화면이다. 에프 십이는 부팅 순서를 설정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밑에 이렇게 글씨가 나오거든요. 부팅하실 때 한번 글씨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부팅하면서 에프 십이 키를 막 누르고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부팅 화면으로 가볼게요. 자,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바이오스 화면에서 이렇게 부팅 순서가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여기서 바꿔버리면 윈도우가 설치된 후에도 계속 부팅 유에스비로 자꾸 부팅이 돼요. 나중에 여기 와서 수정하면 되는데 그게 번거로우니까 임시로 그렇게 설정을 하는 겁니다. 자, 다시 시작. 전원해서 지금 에프 십이 키를 열심히 저는 누르고 있습니다. 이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선택을 하는 게 있는데 요거는 유에스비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이름이 바뀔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유이에프아이라는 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유이에프아이 그리고 유에스비 메모리도 있는 거 요거 선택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윈도우가 시작되는 화면이지만 윈도우가 지금 설치되어 있던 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윈도우 설치 화면이 지금 나가는 겁니다. 자, 나왔죠? 자, 따라해 보시면 돼요. 예전에는 이걸 종류 삼으로 선택하기도 했는데 요즘은 그냥 종류 일로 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 누를게요. 첫 화면은 그냥 두시면 돼요. 다음. 자, 지금 설치.
자, 이렇게 정품 인증이 나왔는데요. 요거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 뭐 불법을 쓰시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지금은 그냥 설치하는 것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제품 키가 없음 밑에 거를 누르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번에 다운받아서 이미지를 만들었는데 홈 버전, education 버전, 프로 버전 있네요. 본인이 갖고 계신 정품 키가 있는 거에서 그걸 넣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그냥 잠깐 윈도우를 테스트해보고 싶으신 분은 어, 필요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education이나 홈 버전은 뭐 거의 비슷한 것 같고, 이거는 한번 인터넷 검색해보세요. 저는 프로 버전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자, 여기 동의함 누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업그레이드와 사용자 지정 설치가 있는데 그냥 사용자 지정 설치하면 돼요. 업그레이드를 설치할 때는 원래 있던 파일도 남아있고 그래서 조금 좋지가 않습니다. 아예 클린 설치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깨끗하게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밑에 거 선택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많이 복잡하죠. 저 같은 경우는 요 부팅 에스에스디, 그러니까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이런 거에 두 개로 갈라놨어요. 그런데 여긴 지금 두 개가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죠. 드라이브가. 이게 왜 그러냐면은 C 드라이브에 윈도우를 설치하면은 그거에 관련된 눈에 보이지 않는 다른 드라이브가 있어요. 파티션이라고 하는데 그게 지금 나타난 겁니다. 어, 여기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 영이라는 거는 하나의 저장 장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하드 하나가 더 추가되어 있다 그러면은 드라이브 일, 뭐 추가 또 돼 있으면 드라이브 이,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시스템 백업은 제가 중요한 자료들과 그 드라이버 같은 경우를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요건 삭제를 안 하겠습니다. 나머지를 삭제할 거예요. 파티션 일부터 파티션 사까지가 원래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던 그 파티션들입니다. 그래서 굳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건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삭제. 여기서 어떤 경우 아주 옛날 컴퓨터인 경우 어, 이렇게 삭제를 했는데 윈도우를 설치할, 여기 나오네요. 윈도우를 설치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 있어요. 이런 경우는 좀 골치 아픈데 그냥 인터넷 검색해 보세요. 저도 어떻게 어떻게 풀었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그 설치 안 되는 문제는 제가 답을 못 드려요. 너무 다양한 문제와 해결이 안 되는 부분 저도 좀 많이 고생했기 때문에 다 지웠더니 이렇게 설치할 공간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은 그래서 요 드라이브 영 할당되지 않은 공간 여기다가 윈도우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 하실 거 없고요. 그냥 다음 누르시면 돼요. 이런 상황에서는 새로 만들기 같은 경우는 내가 만약에 지금 백 기가잖아요. 육십 기가만 만들겠다 이럴 때 새로 만들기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요 용량 전체를 C 드라이브를 쓸 거기 때문에 그냥 전체 선택하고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다음. 자, 이제 윈도우에 필요한 파일들이 유에스비에서 임시로 하드에 복사가 되면서 이제 설치가 시작될 거예요. 여기는 많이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윈도우가 다 설치돼서 이제 알아서 재부팅을 합니다. 요거는 컴퓨터의 성능에 따라서 시간이 걸리는 정도가 달라요. 자, 재부팅합니다. 자, 재부팅하면서 이제 뭐 거의 윈도우 설치 끝났어요. 이 정도면 설정 몇 가지만 해주면 돼요. 윈도우 설치 뭐 안 어렵죠. 자, 준비 중이 끝나고 윈도우가 이제 다시 재부팅을 하고 있습니다. 윈도우를 가끔씩 재설치를 해줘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윈도우는 오래 쓰면 찌꺼기가 좀 많이 남아요. 그래서 컴퓨터 성능도 느려지고 어, C 드라이브도 막 쓸데없는 그 데이터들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가끔씩 시간 나실 때 윈도우를 재설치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첫 번째 이제 설문이 나왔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설정을 들어가는 건데, 자, 한국이죠. 어디 외국에 계신 분 다른 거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는 그냥 예 누르시면 되고요. 자, 건너뛰기. 자, 뭐, 뭐 나와도 긴장하실 거 없어요. 그냥 딱 보시고 그냥 행동하시면 돼요. 뭐 이게 몇 가지 중요한 설정이라는데 뭐 별로 안 중요해요. 그냥 예. 자, 새로운 화면이 나왔고요. 자, 또 설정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일반적으로 그냥 개인용 설정이라고 하시면 돼요. 개인용 설정. 다음. 요거는 엠에스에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 계정 그냥 입력하시면 되고요. 그냥 일단 이 윈도우를 설치하실 분들은 요 오프라인 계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좌측 하단에 오프라인 계정 있었죠. 그리고 어, 로그인을 그래도 해라. 이렇게 한번 화면이 더 나와요. 여기서 제한된 환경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좌측 하단입니다, 지금. 자, 여기서 이제 이름을 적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뭐 알티에이컴이었으니까 알티에이컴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다음. 자, 암호는 만들어도 되고요. 안 만들어도 됩니다. 근데 뭐, 어, 그냥 지금까지 안 만들어서 큰 문제는 없는데, 뭐 바이러스 걱정되거나 뭐 누가 이렇게 데이터를 외부에서 들어와서 뺏어간다 그러면은 이 비밀번호를 만들면 되고요. 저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 자, 여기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뭐 이런 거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아니요 누르겠습니다. 이 부분도 일반적인 사용에서는 그 필요가 없어요. 그냥 다 꺼버리세요. 자, 끄시고 끄시고 위치 뭐 필요 없죠. 진단 데이터 뭐 굳이 밑에도 있습니다. 밑에 그 내려가셔야 됩니다. 수동 입력 타이핑 뭐 필요 없고요. 광고 아이디, 맞춤형 환경 뭐 이런 것도 뭐 우리가 굳이 네, 그래서 다 꺼버립니다. 여기는. 자, 수락.
자, 안녕합니다. 네. 아, 또 기다리라는 얘기네요. 컴퓨터는 항상 되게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중간에 꺼버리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참고 인내하고 기다려 보십시오. 더군다나 윈도우가 처음 설치되면 드라이버가 제대로 설치 안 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더욱더 성능이 떨어지고 작동이 좀 느릴 수 있으니까 좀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화면들은 제가 편집해서 빨리빨리 지나가는 거니까요. 어, 원래는 시간이 더 걸려요. 자, 이렇게 해서 윈도우가 설치됐습니다. 뭐 처음에 윈도우 이 환영 안내 메시지가 있네요. 자, 껐고요. 이렇게 해서 윈도우 설치 끝났어요. 안 어렵죠? 중간에 뭐 이렇게 하는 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요 다음에 할 일들은 뭐 좀 라이브 방송이어서 길었긴 했지만 제 유튜브 채널에 윈도우를 새로 설치한 후에 해야 할 일이라는 그 영상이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서 최적화를 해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상 윈도우 설치 끝났고요. 요거는 윈도우 순정 이미지를 갖고 지금 만든 거예요. 그래서 윈도우 업데이트하고 그러면 아마 시간 많이 걸릴 겁니다. 근데 어, 조금 사적으로 만드신 거긴 한데 윈도우 업데이트가 최신 버전까지 뭐 있다든지 뭐 이런 거 뭐 찾아보시면 뭐 어떻게 나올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뭐 이 부분 저는 아는 건 없습니다. 하여튼 뭐 하여튼 레미가 뭐 저쩌고 쯔쯔쯔 뭐 하는 뭐 그런 뭐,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참고하시고요. 잘 활용하셔서 앞으로는 윈도우 설치하는데 더군다나 요즘엔 디브이디도 안 나오잖아요. 예전에는 디브이디로 윈도우를 설치했었죠. 유에스비 요즘에 설치 많이 하시니까 참고하셔서 윈도우 설치하는 시간 좀 줄여서 좀 더 사역에 할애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겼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헤븐리 정간사였습니다.